아니라고 생각해. 촬영장에 전부 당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이승철이 유명 가수전에 레전드 가수로 출연했습니다. 촬영날 십삼 일에 가수 이승철은 많은 이야기를 내놓았습니다. 그 중에 남자 가수는 열풍 일으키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에 대해 여러 평가냈습니다. 그 중에 가수 이찬원에 대해 이런 충격적 평가를 냈습니다. 가수 이승철은 이찬원 씨가 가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모두 이런 말에 충격이었습니다. 무슨 의미 궁금하죠? 그 후 이승철 씨는 이찬원 씨가 가수 역할만 하는 게 생각하지 않는다며 이찬원의 실제 나이에 흔하지 않은 깊은 지식으로 작곡이나 제작자 역할도 도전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는 다른 분야에서도 이찬원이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가수 이승철은 이찬원이 현재 트로트 가수들 중 가장 높이 평가하는 가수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다른 뉴스. 가수 임영웅이 사월 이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육십만 천칠백오십삼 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이 위는 이찬원이 차지했다. 이어 지민, 김호중, 비 영탁, 송가인, 정국진, 강다니엘 순으로 집계됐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육만 구천오백육십오 개를 받았다. 이어 이찬원, 김호중, 지민, 영탁, 비 송가인, 정국, 강다니엘 순으로 좋아요 수를 기록했다. 이찬원 김희재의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십칠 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토, 플레이리스토 공개까지 디 이 히또는 비와도 우산 안 쓴다면서요? 히또 꽃에 물 줘야 하니까. 샵 플레이리스토 샵 이찬원 샵 김희재 샵 미스터트롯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이찬원과 김희재는 깜찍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그들의 남다른 비주얼은 여심을 저격했다. 한편 대세 트롯맨 이찬원 김희재의 첫 단독 웹예능 플레이리스토는 인기 고공행진에 힘입어 티비 정규 편성됐다. 플레이리스토는 티비조선 인기 예능 뽕숭아학당 방송이 끝난 밤 열두 시에 시청자들을 찾아간다.
관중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이찬원의 최신 소식을 여러분께 요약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수 이찬원의 노래가 수백만의 눈물을 흘린 이유. 어떤 곡이죠? 이찬원에 대한 검색어가 다시 뜨거워지고 있다. 가수 이찬원이 부른 노래들은 모두 가사에 전념하는 가수의 마음가짐으로 가득 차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노래들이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켰다는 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 이찬원의 음악에도 의지하고 있다. 우울증과 슬픔을 겪는 많은 환자들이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정동원의 음악을 사용합니다. 가수 이찬원의 노랫말에서 나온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찬원이 부른 노래 머큐리 램프는 가수 진성에게 감동을 주고 눈물을 흘렸다. 그 밖에 여백, 사랑은 눈물의 씨앗, 우수, 누가 울어든 노래는 여러 번 반복해서 시청자들을 울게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수 이찬원이 엄마를 위한 노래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가수 이찬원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희망가와 백세 인생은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다. 최근에 가수 이찬원이 부른 이력서 또 듣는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었다. 그야말로 팔색 조매력을 가진 카멜레온 같은 음색입니다. 마치 변성기를 지난 것 같은 구성치고 그윽하고 나지막한 동굴음색까지 구사한 스킬에 또 한 번 더 천재적인 음색에 감동받습니다. 처음 듣는 노래가 귀에 익숙한 것은 그만큼 뛰어난 곡 소화력 덕분일 겁니다. 이찬원 가수님의 변치 않는 매력 중에 하나가 정확한 가사 전달력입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현생을 위로하듯 의미 깊은 가사로 토닥토닥 거려주는 무대로 언제나 깊은 감동으로 가슴이 벅찹니다. 이런 행복 선물로 좋은 노래로 생을 즐겁게 해줘서 고마워요. 함성 지르면서 감격하게 만든 최상의 선곡 환상적인 찰떡 호흡 파트너 무대였어요. 마치 두 분의 스토리로 만든 곡처럼 타이밍이 적절했던 달달함에 보는 사람이 다 행복해졌네요. 이것이 바로 노래의 위력이 아닐까요? 두 분의 사랑과 우정이 충분히 녹아내린 축복 같은 명곡 연출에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교차했던 소중한 무대였습니다. 이찬원 친구들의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최근 자신의 노래 백 불을 노인 우울증 치료센터에 기증했다. 의사들은 환자들이 이찬원의 음악을 정기적으로 듣고 피로와 불안을 해소하기를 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는 여기에서 끝납니다. 두 번째 뉴스를 시청하도록 초대됩니다. 이찬원 개설 사 개월 차 유튜브 육천만 뷰. 임영웅은 이찬원의 유튜브 조회수가 육천만 뷰를 넘어섰다.
지난 삼월 오천만 뷰를 돌파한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약 한 달 만에 천만 뷰가 상승해 이찬원의 인기를 실감케 한다. 이찬원은 지난해 십이월 미스터트롯 톱 육 중 가장 마지막으로 유튜브 개설을 알렸다. 이찬원은 유튜브 오픈 당시 제 유튜브 채널에 알게 모르게 계시던 구독자가 계셨다. 지금 팔만 사천여 명 정도더라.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해 경자년이 가기 전에 구독자가 삼십만 명이 넘으면 유튜브 라이브로 미니 콘서트, 미니 팬미팅을 진행하겠다고 공약을 내걸었다. 이에 팬들은 구독자 삼십만을 기원하는 응원을 펼쳤다. 미스터트롯 맏형 장민호는 이찬원의 유튜브 개설을 축하하며 앞으로 열심히 재밌게 해서 좋은 유튜버 됐으면 좋겠고 백만 구독자 되면 찬원이한테 제가 좋은 선물 하나 해주겠다고 약속했다. 이찬원 X 임영웅 유튜브 채널 통해 팬들과 소통. 이찬원은 유튜브 채널 개설 한 달도 채 안 돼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해 실버 버튼을 받았다. 이찬원은 꼭 여러분들과 함께 골드 버튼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힘차게 달려나가겠다. 여러분 감사하다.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톱육 멤버들도 응원을 많이 해줬다. 너무 감사하다고 크게 외쳤다. 이찬원의 유튜브 구독자는 현재 이십육만 명을 넘어섰다. 한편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조회수 칠억 오천만 뷰를 넘어섰다. 무명 시절이던 이천십일 년 개설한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미스터트롯 이후 인기 급상승을 달려 십만 구독자 달성에 이어 현재 구독자 백십만 명을 넘었다. 이찬원 양평에서 뭐하나 플레이리스트 공묘정 변신. 이찬원과 김희재가 출연하는 플레이리스트가 양평에서 촬영을 마쳤다.